안녕하세요, 연두빛 가족 여러분. 식물이 사는 세계는 모르고 보면 정적인 초록빛깔로 보이지만 알면 알수록 동적이며 그걸 알고 보면 아주 작은 움직임도 쉽사리 눈에 띄기 마련입니다. 가을이라는 계절이 올수록 식물들이 바삐 움직이면서 저마다의 색깔을 뽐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가을 야생화 식물들과 함께 왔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식물 여행하러 고고고! 샤프란 구근도 정말 많이 찾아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온 식물 되겠습니다. 10월부터 11월까지 개화 가능하고요. 전국에서 노지월동 가능한 샤프란 되겠습니다. 색상도 보라빛깔로 너무나 아름답게 피어나는 샤프란이죠. 샤프란 구근 이외에도 연두빛 농원에는 10가지의 튤립 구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구근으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10개 세트 묶음으로도 구매 가능한 튤립 구근입니다. 오늘은 정말 다양한 종류의 야생화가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 설악초 꽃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름에 하얗게 눈 내린 정원을 만들어주는 설악초죠. 눈 내린 꽃이 가을까지 이어집니다. 설악산에 쌓인 눈처럼 꽃마저 하얀 색상이기 때문에 설악초라고 불립니다. 화사한 느낌의 설악초였습니다. 용담도 가을하면 빼놓을 수가 없죠. 두 가지 색상의 신품종 용담 보여줄게요. 푸른 색상의 True Blue와 리틀 핑크 두 가지 색상이 농원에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붓들레아 인기 색상으로 두 가지 데리고 왔습니다. 보라 색상과 분홍 색상은 붓들레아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색상 되겠습니다. 붓들레아는요, 화려한 색의 꽃을 피워주는 매력이 가득합니다. 150cm에서 200cm까지 자라날 수 있는 성장세를 가지고 있고요. 내서성과 내한성 모두 강하여 키우기 좋은 품종에 속합니다. 노지 활동도 가능한 식물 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는 외성종으로 성장하는 60cm 내외의 붓들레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일반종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반종 찾고 계신 분들에게는 절호의 찬스 되겠죠. 붓들레아는 어떤 식물들과 함께 키워도 조화롭게 너무 예쁘게 잘 자라나는 식물 되겠습니다. 색감도 아름답죠. 장미와 두고 보아도 아름다운 붓들레아입니다. 다년생 수국 코스모스 두 가지 종류 보여드릴게요. 진한 빨간 색상이 특징인 썬빔 되겠습니다. 꽃말은 소녀와 순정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죠. 국화과 금계국 속에 속합니다. 썬빔이 강렬한 색감을 가지고 있다면 물빔은 분홍 색상이 청초하고 촉촉한 느낌으로 질리지 않는 색감을 가지고 있죠.
코스모스과에 속하는 식물들은요, 노지 활동도 잘하고요. 꽃대 한번 쫙 잘라주면 한 번 더 꽃을 보여주는 식물들입니다. 해변 국화입니다. 샤스타데이지를 닮은 듯한 하얀 꽃이 정초하게 피어나는 꽃으로 모암 심기 해두어도 너무나 예쁘죠? 썬빔과의 조화도 너무 좋습니다. 다음은요, 인동초 보여드릴게요. 인동초는요, 어떠한 조건에서도 잘 견디는 식물입니다. 우리 민족만큼이나 끈기가 강한 식물로 예로부터 사랑을 받아온 식물이죠. 추운 겨울에 인내로 견디면서 전국에서 노지활동이 가능합니다. 농원의 부처꽃은 하얀 색상과 보라색 두 종류 있고요. 지금은 삼립국화 보여드릴게요. 삼립국화는요, 노란 꽃이 피어나는 국화 되겠습니다. 월동도 잘하고 꽃도 방긋방긋 예쁜 모습 보여주죠. 다음 식물은요, 남천 되겠습니다. 초록빛깔의 남천은요, 이렇게 풍성한 느낌으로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직사 광선도 잘 이겨내는 식물답죠. 그리고 보여드리는 식물은요, 램즈 이어라는 식물입니다. 매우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요즘 들어서 인기가 정말 많은 식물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여도 노지 활동도 가능한 야생화 되겠습니다. 어린 양의 키를 닮아 감촉도 부드럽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년생 야생화로 노지 활동 진짜 잘하죠. 정원에서 잡초 혹은 풀 때문에 골치 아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오밀조밀 성장하기 때문에 풀이 자랄 틈을 주지 않죠. 농원의 설화 예쁘게 입고되어 있습니다. 총 3가지 색상이 들어와 있는데요. 빈티지 브러쉬, 사쿠라, 빈티지 로드 각각의 색상이 개성이 뚜렷한 식물입니다. 설화는요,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나죠. 월동도 참 잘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배수가 잘 되는 공간에 식재해 주시면 무리 없이 잘 성장하죠. 꽃이 피기 시작하고서 한 달 정도까지도 꽃이 가더라고요. 은은한 향기도 품고 있습니다. 개화 기간도 길고 꽃도 우아하게 예쁜 식물 되겠습니다. 농원의 에키네시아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각각의 종류별로 문의를 주시면 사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키네시아는 대표적인 여름 가을 식물 되겠습니다. 아주 뜨거운 직사 광선에서도 잘 견디고 매우 추운 겨울에도 무리 없이 잘 성장하는 식물입니다. 꽃대가 길게 쭉 올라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멀리서도 눈에 띄는 꽃 되겠습니다. 빳빳한 느낌으로 꽃이 피어나는 식물입니다. 정원을 가꿀 때 필수적인 식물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식물은 천인국 되겠습니다. 천인국은 총 3가지 색상 들어와 있는데 3가지 색상을 동시에 만나볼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아리조나 선 천인국은요, 2가지 색상이 두 톤으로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천인국은요, 태양을 닮은 듯한 모양을 하고 있는 식물 되겠습니다.
더위에 강하고 색상도 화려해서 여름, 가을 정원의 활력을 불러일으키는 식물로 너무나 사랑을 받고 있죠. 아리조나 애프리콧은 이렇게 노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이 진달래처럼 화사하고 예쁘죠. 그리고 보여드린 아리조나 쉐이드입니다. 가장 강렬한 색상을 가지고 있죠. 천인국은 씨앗으로 발아가 잘 되는 식물 되겠습니다. 또한 꽃도 균일하게 잘 피어나고요. 가뭄과 더위에 내성이 있는 식물입니다. 세 가지 색상을 함께 동시에 보았더니 각각의 색상 뚜렷하게 너무 잘 보이죠? 너무 아름다운 식물 되겠습니다. 다음 식물은 물살이입니다. 물살이는요, 색상 랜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꽃몽오리가 아직 형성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색상 구별이 어렵습니다. 이른 봄부터 늦은 가을까지 꽃을 피워주는 야생화 되겠습니다. 겹꽃으로 피어나는 루드베키아입니다. 설이 올 때까지 꽃이 피어나는 겹 루드베키아, 정원을 꽉 채워주는 느낌을 가지고 있죠. 꽃은요, 추위와 더위 그리고 가뭄에까지 강합니다. 스스로 잘 자라나는 겹꽃 되겠습니다. 겹꽃이기 때문에 풍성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겹 루드베키아였습니다. 다음 식물은 백일홍 되겠습니다. 백일홍 이렇게 색상 화려하게 피어있죠. 따뜻하고 약간 햇빛이 잘 드는 조건에서 너무나 잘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농원의 아주가는 총 3가지 색상 가지고 있습니다. 오색 아주가인데요. 색상이 은은하게 햇볕을 받을수록 변화하는 아주가입니다. 보기 좋죠. 왜성종 아주가도 보여드릴게요. 무늬 미니 아주가도 왜성종으로 자라나고 있고요. 황금잎이 아름다운 황금 분홍 아주가도 있습니다. 다음은 아름다운 국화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지난주부터 입고돼서 인기 너무나 좋은 빨간 국화입니다. 눈에 너무나 띄는 색감을 가지고 있죠. 국화는 가을의 대명사라고 할 만큼 가을하면 떠오르는 꽃입니다. 미리 준비해서 이 풍성함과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을 감상해 보는 것도 너무나 좋죠. 두 번째 국화 이렇게 노란빛과 분홍빛 섞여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꽃이 피어봐야 알지만 꽃몽오리만 봐도 얼마나 아름다울지 예상이 가능한 비주얼 되겠습니다. 국화는요, 양지 식물이 되겠습니다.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잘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세 번째 국화 이렇게 핑크빛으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국화입니다. 세 가지 색상을 함께 보아도 아름답죠. 양지 식물이기 때문에 가능한 햇빛 많이 받는 장소에 심어주셔도 좋고 두시고 보셔도 너무나 좋습니다. 화분에서 풍성함을 간직하는 것도 방법이죠. 세 가지 색상 함께 보니 더 발랄하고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요즘에 국화 소품도 많이 찾아주시고 있는데 프리티 국화 꽃미모가 정말 물이 올랐습니다.
각각의 색상별로 아름다움이 또 다르더라고요. 국화는요, 어떤 흙을 쓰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느낌을 갖게 됩니다. 흙은 비옥하고 물 빠짐이 좋은 흙을 사용하는 게 좋죠. 국화는 자라는 속도가 빠르고 꽃도 정말 많이 피우는 식물 되겠습니다. 비료가 약간 필요하고요. 물도 역시 좋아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화분용 배합토에 마사토나 펄라이트 등을 섞어서 사용해 주시면 분갈이 할 때 좋습니다. 또 마사토나 펄라이트의 비율을 너무 높게 하면 비료 성분이 적기 때문에 자라는 속도가 느려질 수 있고 꽃도 조금 피울 수 있습니다. 때문에 펄라이트와 마사토의 비율 신경 써주세요. 노지 혹은 땅에 국화를 식재하시는 경우에는요, 봄에 퇴비를 웃거름으로 주셔도 좋습니다. 국화 물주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국화는요, 기본적으로 물을 좋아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화분에서 이렇게 기르실 경우에는요, 겉흙이 살짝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이 피어나는 시기에는요, 꽃에 물이 닿지 않게 저면 간수해 주셔도 좋죠. 화단에 심은 국화는요, 봄, 가을의 경우에는요, 비가 많이 오지 않을 경우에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물관리 해주시면서 주시면 되겠고요. 한여름의 경우 비가 오지 않는다면 이틀에 한 번 혹은 물의 상태를 보시면서 물을 주시면 좋습니다. 많은 꽃송이를 길러내는 식물인 만큼 비옥한 흙에서 잘 자라나는 국화입니다. 삼색 국화는 한 포트에서 세 가지 색상을 볼 수 있는 너무나 매력적인 국화 되겠습니다. 화분에서 국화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도 화분의 흙을 재사용하실 경우에는요, 올가닉 비료를 사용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화분의 국화 비료는 한 달 이상의 텀을 두시고 주면 좋더라고요. 꽃망울이 맺히기 전에 손지르기를 해주시면 국화를 풍성하고 예쁜 모양으로 기를 수 있게 됩니다. 약간의 요령이 필요한데 여러 해 국화를 키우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gardening 기술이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지국화는 소품으로 세 가지 색상, 연한 노랑, 진한 노랑, 분홍 색상 보실 수 있습니다. 대국 같은 경우는요, 일반적으로 꽃의 크기가 아주 큰 국화를 의미합니다. 꽃망울이 하나가 눈에 확 띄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대국 되겠습니다. 양 사이드에 하나씩 두셔도 너무 예쁜 국화죠. 다음 식물은 황금무늬 층꽃 되겠습니다. 보라색 꽃이 피어나고요. 노란 황금 잎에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것이 매력입니다. 황금무늬 층꽃 이외에도 농안에는 보라 층꽃, 하얀 층꽃, 분홍 층꽃, 층꽃 다양하게 있으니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농원의 개국도 두 가지 종류 들어와 있습니다. 무늬가 들어가 있는 무늬 개국은요, 잎의 끝에 은색의 무늬가 보입니다. 개국은 일반적으로 노란 꽃이 예쁘게 모여 피어나는 야생화 되겠습니다. 바로 무늬 맥문동 되겠습니다. 대품과 소품 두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 음지와 양지를 가리지 않고 잘 자라나는 야생화 되겠습니다. 잎에 노란 줄무늬가 있기 때문에 차별점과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품종 되겠습니다. 내한성이 좋기 때문에 월동도 아주 잘 되는 식물입니다. 겸손과 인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죠. 우리나라 중부 이남의 산지에서 잘 자라나고 있는 다년생 초본 식물 되겠습니다. 농원의 글라스 종류도 5가지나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키가 150cm 높이까지 잘 성장하는 글라스인데요. 억새라고도 불리는 식물입니다. 개화하는 시기가 9월부터 11월까지 개화하는 아름다운 가을 식물입니다. 양지 바른 공간에서 잘 자라나는 식물이죠. 핑크 뮬리는 분홍 색상을 띠고 있고요. 억새, 딕시, 랜디, 그랜 라이트, 가늘고 긴 초록빛깔 꽃을 보여줍니다. 시크라멘도 꾸준한 문의를 받으면서 나가고 있는 식물인데요. 소량으로 재고가 남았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 좋죠. 플럼바고입니다. 청담 색상의 꽃이 아름답고 신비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이 모아서 피어나기 때문에 풍성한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덩굴성 성질을 가지고 있죠. 줄기를 다듬어 주시면서 수형을 정리해 주시면요, 더 풍성하고 싱그러운 느낌을 갖게 됩니다. 묵은 잎과 시든 꽃대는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멕시코와 중남미가 원산지인 식물인데요. 일본에서 전해져서 들어온 식물이어서 낑꾸따루라는 유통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쁜 노란 꽃 아름답죠? 한여름에 강한 직사 광선도 잘 견디는 식물입니다. 일일초 되겠습니다. 즐거운 추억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 일일초 되겠습니다. 한여름날에는 서늘한 공간에서 관리해 주시면 예쁜 꽃을 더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고요. 물을 주시고 나서는 원활하게 통풍해 주시면 뿌리 부분부터 튼튼하게 잘 자라날 수 있습니다. 온화한 기후에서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예쁜 꽃을 더 잘 피워주죠. 농원의 장미 다양한 종류로 들어와 있는데요. 꽃을 만개한 장미 종류도 있고 몽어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장미 종류도 있습니다. 장미 여름철에는 에너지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겨울을 잘 보내면서 에너지를 비축해서 또 봄에 예쁜 꽃을 보여주는 정원 장미 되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구근식물 알리움 되겠습니다. 늦봄부터 초여름까지 둥근 느낌의 꽃을 크게 피워주는 여러 해살이 구근식물이죠. 꽃이 마치 막대사탕처럼 둥근 꽃이 동동 떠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식물은 사계절 꽃을 보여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파란 색깔 꽃이 아름다운 식물로서 초보 gardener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예쁜 파란 색상의 꽃을 보여주고요. 꽃이 피었다 졌다를 반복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아메리칸 블루는요, 나팔꽃 같은 꽃을 피워주는 브라질 원산지인 식물이죠. 햇빛이 강할수록 잘 자라나는 식물 되겠습니다. 농원의 구절초 다양한 색상으로 있고요. 백봉 구절초도 있습니다. 하얀 구절초는요, 겹구절초, 둥근잎 구절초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찔레입니다. 앞서 보신 장미와 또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야생 찔레 되겠습니다. 웨딩 찔레 이렇게 분홍 색상 꽃을 보여줍니다. 꽃의 크기가 매우 큼직큼직한 로맨틱한 분위기를 가진 식물입니다. 또 벨벳 찔레는요, 정열적인 빨간 색상을 가지고 있죠. 찔레는요, 꽃을 피었다 졌다를 반복해주는 식물 되겠습니다. 노지활동 가능합니다. 찔레는 물을 선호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물 마르지 않게 관리해 주시고요. 그 옆에는요, 국화 대품 나와 있습니다. 앞서 보신 웨딩 찔레 이외에도 농원에는 다양한 종류의 찔레 나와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찔레도 하나하나 보면 너무 예쁘죠. 줄무릇도 정원의 빈 공간을 채워주기 너무나 좋은 식물 되겠습니다. 시든 잎이나 탄 잎은 떼어주시면서 관리해주시면 포기가 더 많아지면서 풍성한 느낌 가집니다. 진한 초코 색상의 꽃이 아름다운 초코 코스모스입니다. 진한 다크한 초코빛의 코스모스 꽃이 피어나는 식물이죠. 그 뒤에는요, 헬레니움과 냉채꼬리풀 그리고 서양 등골풀, 베이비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 가지 식물들은 항상 한꺼번에 볼 때 너무나 다채롭고 조화롭게 느껴지더라고요. 초화와도요, 씨앗 발아를 정말 잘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잎은 여리여리해 보여도 생명력도 강한 식물이죠. 또한 건조에도 매우 강한 식물 되겠습니다. 언제 보더라도 싱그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죠. 헬레니움 다시 한번 꽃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예쁜 꽃이 정말 많이 피어 있고요. 꽃망울이도 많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황빛, 노랑빛이 적절하게 섞여서 아름다운 꽃을 보여줍니다. 골드 피라밋 국화과의 해바라기 속에 속하는 다년초죠. 햇빛이 잘 드는 공간에 키워주시면 다채로운 야생화의 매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농원의 바늘꽃도 싱그럽게 입고가 되어 있는데요. 잎에 무늬가 들어있는 무늬 잎 바늘꽃이 있고요. 꽃에 무늬가 들어있는 무늬꽃 바늘꽃, 그리고 일반 바늘꽃 총 3가지 종류 있습니다. 부처꽃 보라 색상 옆에 바늘꽃 두었더니 색감이 대비되면서 또 예쁜 모습 잘 보여주더라고요. 바늘꽃은요, 바람에 꽃이 날리는 모습이 나비가 마치 날갯짓을 하는 듯이 잘 보여줍니다. 이 모습이 매우 우아한 매력을 가지고 있죠. 언제 보아도 참 싱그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야생화 되겠습니다. 바늘꽃 이외에도 다양한 용담도 들어와 있습니다. 중품 15cm 용담 들어와 있고요. 소품 3가지 색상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요즘에 배롱나무가 꽃망울이가 팡팡 터지면서 예쁜 또 꽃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잎의 모습도 아름답고 꽃도 아름답죠. 다음 식물은 천진주 나무입니다. 천진주 나무 200cm 이상 성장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정원 한 켠에 들이셔서 정성껏 키우면 예쁜 열매 맺게 됩니다. 열매는 10월까지 자주 색상으로 변화하며 무르익게 됩니다. 노지 월동도 잘하고 잎도 풍성하게 잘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다음 식물은 향등골풀 되겠습니다. 농원의 향등골풀은요, 하얀 색상과 분홍 색상 소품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라면 키는 100cm까지 자랄 수 있고요. 풍성한 꽃들이 모여 피어나는 것이 매력적인 야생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원의 경계 부분에 식재해 두셔도 좋습니다. 다음 식물은 원평소국 되겠습니다. 들꽃같이 청초한 느낌 가지고 있고요. 원평소국은 어린 시절에 아름답고 청초했던 청춘의 기억을 떠오르게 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다음 식물은 은은한 향이 매력적인 향 진달래입니다. 중품으로 시원시원한 크기와 잎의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잎이 작지 않고 큼직한 것이 시원한 느낌을 보여주죠. 햇빛을 좋아하는 진달래꽃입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공간에 식재하시거나 두시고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흙은요, 흙이 배수가 잘 되고 건조하지 않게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통풍을 잘 시켜주심으로써 뿌리가 가습하지 않게 해주시면 좋죠. 비료는요, 봄철과 가을철에 주기적으로 주시면 잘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또 가끔씩 가지치기를 통해서 생장을 조절해 주시면서 관리해 주시면 너무나 좋죠. 진청 두견화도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견화꽃의 꽃말은 절제, 애틋한 사랑이라는 꽃말 가지고 있습니다. 타원형으로 어긋나게 잎이 자라나면서 아름답고 다채로운 꽃을 보여주죠. 각각의 품종별로 잎의 모양과 크기도 달라서 키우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병초 품종별로 다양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비레아 만병초, 윤기가 흐르는 잎과 줄기가 너무나 예쁜 만병초 되겠습니다. 만병초는요, 한여름에 태양볕을 좋아하지 않는 식물이기 때문에 실내나 베란다 그늘, 창가에서 키우기 너무나 좋은 식물 되겠습니다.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나는 식물 되겠죠. 물은요, 겉흙이 마르는 대로 듬뿍 주시면 되겠습니다. 샤워기로 잎까지 충분히 적셔가면서 화분 및 배수 구멍에 물이 빠져나올 때까지 주시면 되겠습니다. 농원의 샤프란은요, 하얀 샤프란 중품과 일반 분홍 샤프란, 하얀 샤프란 소품 등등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프란 꽃은요, 피었다 졌다를 반복해서 이렇게 배송을 할 때 꽃이 져 있는 상태도 있더라고요. 예쁜 꽃을 또 금방 피워주는 그런 식물 되겠습니다. 부추 잎처럼 생긴 잎이 길게 뻗어나와 있는 것이 샤프란 잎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꽃은 별처럼 빛이 나죠. 농원에는요, 구근식물로 샤프란 이외에도 히브란서스 그리고 레인릴리까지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노란 꽃이 아름다운 황호접이죠. 밤이 되면 잎과 꽃이 오므라져서 잠을 드는 모습을 하고 있다가 햇살 받으면 또 활짝 피어나는 매력 덩어리입니다. 늦은 오후 예쁜 햇살을 받은 초화도 꽃미모를 보여줍니다. 같은 식물이라도 어느 시간대에 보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농원의 아스타는요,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4개 세트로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겹꽃으로 풍성한 느낌을 보여주고 노지 활동도 너무나 잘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아스타는요, 겹꽃의 별이 닮았다는 의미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시든 꽃을 제거해 주시면 새로운 꽃대가 올라오는 식물이죠. 농원의 다육성 성질을 가진 기린초는요, 백두산 기린초, 그리고 색감이 연한 느낌의 무늬가 들어가 있는 오색 기린초까지 있습니다. 또 바위설 종류는 연화 바위설을 보여드릴 수 있고요. 흑광의 비름으로 비름과 식물에 속하는 식물도 있습니다. 꽃이 예쁘게 올라가듯 피어나는 안젤로니아입니다. 꽃이 피어나는 아파트처럼 꽃대가 꽃망울이가 달려 있습니다. 펜탁스도 다양한 색상 들어와 있고요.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되겠습니다. 펜탁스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고 햇살 받으면 꽃의 색상이 조금 더 선명해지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펜타스는요, 이집트 별꽃이라는 별명을 가진 식물 되겠습니다.
농원의 쇠비름과에 속하는 서양 채송화, 포체리카 비롯해서 다양한 종류로 있습니다. 묶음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죠. 채송화과에 속하는 식물들은요, 꽃이 지고 나면요, 꽃이 또 금방 다시 피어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조에도 매우 강한 식물 되겠죠. 뾰족뾰족한 꽃잎이 특징인 은목서 되겠습니다. 은목서는요, 꽃이 하얗게 피어나면서 향기가 매우 좋죠. 약간은 그늘진 환경에서도 잘 자라나는 식물 되겠습니다. 은목서 키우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향기가 정말 진한 식물에 속합니다. 농원에 백화등이 4가지 종류 있는데요. 100개의 꽃의 등을 켜놓은 것처럼 그 모습이 아름답다 하여 이름 붙었고요. 분홍 색상의 꽃이 피어나는 분홍 백화등, 그 옆에는요, 잎에 무늬가 들어있는 초설 백화등이 있습니다. 또 꽃의 색상이 노랗게 피어나는 노란 백화등, 이렇게 세 번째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에 무늬가 약간 밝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번째 백화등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곱슬곱슬 잎이 구부러져 있고 무늬가 있다 하여 곱슬이 백화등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줄기가 늘어지면서 자라나는 모습이 매우 멋들어진 느낌을 주는 것이 백화등 매력입니다. 다음은요, 황칠나무입니다. 황칠나무는요, 약재로도 정말 많이 쓰이는 식물 되겠죠. 남부지방에서 노지월동 가능합니다. 선이 유려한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할 때 많이 사용이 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농원의 동백은요, 총 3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하얀 색상이 겹꽃으로 피어나는 흰겹동백, 분홍 색상이 아름다운 서양 동백, 그리고 진한 빨간 색상이 피어나는 블랙 로즈 동백까지 3가지 종류가 들어와 있죠. 동백은요, 추운 겨울에도 예쁜 잎을 보여주고 은은하고 고고하게 꽃이 피어나는 겨울식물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3가지 동백 보여드렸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연두빛 농원은 고양시 원당역 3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방문 시 잘 챙겨드리고 있으니 한 번쯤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싱그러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